여기는 서인봉입니다. 서인봉에서 중머리를 한번 바라봤습니다. 중머리에 지금 아, 쉼터 안에서 지금 사람들이 여러 명이 지금 쉬고 있고요. 자, 중봉 능선 쪽으로 보면 완전히 서석대에 아까 올라왔지만 서석대도 완전히 이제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야, 모든 산이 다 파랗게 다 바뀌었습니다. 야, 여기는 서인봉입니다. 서인봉, 여기는 서인봉. 서인봉에서 중머리지. 어머니의 산 무등산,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건강도 챙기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힐링도 하시고, 무등산이 최고의 산 같습니다. 감사합니다.